그래서 저작권의 문제가 있어가지고 다 했지. 노래 끄고. 이런 개 같은 명청한 경우가 다 있네.
맞다. 반짝에 들어갈 롤린 조회수나 봐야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여기, 사실. 난 간다.
나도 간다. 이요. 안녕.
방금 딜러 돌진을 경험했어.
원래
아, 딜러 돌진을 또 경험했어. 경험하고 싶지 않아, 이제. 유후! 빵. 아, 너무 재밌고요.
하! 차! 차! 야! MG다 노려! MG 노려! 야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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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람이 죽는
어차피
사람이 죽는 게
게
죽는데.
언제라고 생각하나!
언제나!
너 누구세요, 여기? 저 적자 안 가도 나 죽여주세요 하고 꼬리 사람 흔드는 놈 죽어.
<laughs> 에이.
싸가지
유승용 씨다!
와, 유승용 씨 팬이에요. 우와.
팬 아니에요. 돌아가세요.
사람이 어떻게 그래.
아, 아니, 왜 자꾸 이상한 거 켜져? 그림판이 왜 자꾸 켜져?
살려줘!
난 잘 모르는 얘기입니다.
내려오자 마자 빡! 실패.
아니,
화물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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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멈춰. 석양이 진다고!
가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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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뭐야?
뭐야?
그렇지. 아까 누가 대신
너 뭐하냐?
안 돼! 멈춰!
방금 기절론데 뭐 어떻게 했어?
와.
이제 리퍼 궁수를 각을 슬슬 보고 있는 것 같아. 왠지 모르겠.
어림도 없지, 씨.
야, 그러면 야, 리퍼 궁 쓸 때를 대비해서 궁을 아껴 놓으려고 했는데 궁이 왜 나 20%지? 몰라요.
그만. 그만 아껴도 될 것 같아. 잠깐만! 나 궁 있어!
겐지야 come on! 아, 까비.
궁 있다고!
안에 사람이 있잖아.
아?
아.
뭐야, 이 사람이 어떻게 그래?
아, 안되겠다. 레킹볼 듭니다. 아, 뭐야. 야, 회전 회오리가 안 돼, 이 맵. 그냥 브론즈 레킹볼이 안 돼. 안 돼. 내 계획은.
복사가 된다고? 겐지가 복사가 된다고?
어림도 없지!
빵!
와!
도망가!
개쩐다. 어떻게 한 명만 죽을 수 있지?
<laughs> 나만 죽이냐고. 어떻게 아무도 안 죽지?
이건 뭐야?
리얼하고.
<laughs> 잠시, 그치.
아, 니 얼굴. <laughs>
아니, 이건 뭐
아니!
<laughs>
오, 왕의 길이다. 제발. 아! 이거지. 뭐 먹어, 암겜?
나 아니, 함께 아니야.
그럼 누구야?
난데?
뭐 먹어? 그럼 나도 꼬북칩 먹어야지.
그럼 나는 윤우칩 먹어야지.
나도 윤우칩 먹어.
와?
윤우칩 맛있는데.
윤우칩 있어.
응, 대박.
미친놈.
윤우칩, 그 뭐냐, 오뚜기였나? 거기서 나왔어, 새로. 아!
미친 건가? 미친, 아, 예!
아!
먹는 거. 뭐야, 아까?
우핫.
도전. 아!
아! <laughs> 공격이만 할만해. 난리는 거의 없으니까 상관없어.
아, 꼬북칩에서 신맛이 나고, 음료수에서 쓴맛이 나.
니 미각 상실이라니까. 너 코로나 나니까.
그럼 너 약을 먹어. 약을 먹으면 단맛이 날 거야.
그 뭐야? 오, 합리적인데?
죽 먹었는데 속 불편하고.
하! 죽는 게 범죄라고 생각하.
안에 사람이 있잖아.
<laughs>
네, 사람이 있잖아.
으아! 죽어! 아!
야, 편멜레경 뭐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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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얘. 진짜 상대팀 올 이동기잖아. 야, 야.
으이야! 아! 얘들아, 지뢰줘! 자! 저 겐지 뭐하노?
<laughs>
<laughs>
내가 볼 땐 겐지 궁 아껴 쓸래 하다가 <laughs> 끝낸 것 같아.
그니까.
Nice!
와우, 나이스.
Nice! Nice!
자, 뭐 했나 볼까? <laughs> 야, 이게 뭐야?
<laughs>
<laughs> 뭐, 얘 자는 거. 아, 킬로그, 아니, 야, 팟찌라고 이게? 어, 그래. 돌진으로 쳤지.
돌진은, <laughs> 돌진은 저 친구네.
야, 우리 지금 4금이었어. 야, 7, 제발.
나 어떻게 보여? 그랑아, 나 어떻게 보여?
너?
어.
아!
우클릭을 했다, 좌클릭을 했다, 우클릭을 했다, 좌클릭을 했다 하고 있는 것 같아.
내 화면에선 지금 난리가 났거든?
아, 잠시만, 상대팀 에코야? 이러면은, 아, 상대팀 위도우야? 이러면 에코 어떻게 쓰지? 안 되겠다, 님들 암살 에코 갑니다.
그런 거는
야, 상태권도 역겨운 거 봐. 박스만 지켜주고 있어. 일로 와! 와, 저 미친놈들. 이야, 이야.
야, 살려줘! 아! 빠바방.
아니, 야, 위도우 좀 죽여봐!
뚜두두두. 뚜두두두. 함께 모기 했구나.
살려줘!
아래야. 아, 바스티온 정말.
아니, 개인적으로 생각하자면 만화가 별로야.
미친놈이야! 아!
야, 걔 피 별로 없어. 나이스야. 야, 잘랐어, 잘랐어. 바스티온 잘랐어.
깨우지 마! 살려줘, 잠깐만.
아, 야, 바스티온 진짜. 뭐야, 왜 바로 깨지지?
아, 네, 예! 아! 저놈 죽여! 저놈 죽여! <laughs> 제발 죽어, 이 개. 좀 죽어, 이제! 죽을 때 됐잖아! 아!
살려줘.
오, 예! 이제 죽을 때 됐잖아. 이제 좀 죽을 때 못잖아! 아니, 얘네들 계속 힐러도 케어하는구만.
아야.
얘들아, 힐 받아라.
기분이가 좋구만, 기래. 아!
다음 게임 루시우야.
짜! 아! 살려주세요! 로드호그는 오늘도 맞기만 합니다.
나를 봐, 무지성이야.
예! 나의 레벨을 봐.
불 좀 꺼줄래? 내 램 좀 보게. 빠빠! 빠빠! S, B, S.
물론 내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안 죽었어, 아무도. 와.
어차피 내 유튜브를 보는 사람은 님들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에 정치적 발언에.
윤우 실력만. 수령님 쓰시다 죽어.
쓰시다 죽지 산다고.
맛있다.
왔어, 오버워치 업데이트 해야 돼.
야, 겜자야, 윤우칩 새로 나왔거든? 그거 먹어볼래?
어?